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우리 친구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 아멘. 영상을 보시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율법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하셨어. 하나님이 크기, 재질을 다 알려주셨어. 이대로 만들면 돼.
성막을 만들고
제사를 지내는 방법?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는 법을 몰랐거든.
너희의 신이다. 신이시여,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신은 역시 눈에 보여야 돼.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물을 바치게 하고 그 예물로 성막을 만들게 하라. 예, 주님. 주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막에서 내가 백성들과 함께 머물 것이다.
하나님이 백성들과 만나게 되다니.
하나님은 성막과 기구 만드는 법을 자세하게 알려주셨어.
규빗은 팔꿈치 길이.
입구는 동쪽에.
우와, 이렇게 자세하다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언약궤에는 십계명 돌판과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를 보관했어. 성소에 위치한 전설병 상에는 12개의 떡을 올렸고 등잔대는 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어.
금 한 달란트는 34kg이야.
항상 불이 꺼지지 않게.
분향단은 성소에 피울 향의 제단으로 네 기퉁이에 뿔이 있어. 모든 기구들은 브살렐이 만들었지. 하나님이 자세하게 알려주셨어.
나도 있다고.
성막은 지성소와 성소로 나뉘어져 있었고 네 개의 기구가 있었어. 이방인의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놓였어. 번제단에서는 제물을 태우고 물두멍에서는 제사장이 손발을 씻었어. 이건 성소 뜰에. 이렇게 하나님의 세심한 지시에 따라 성막이 만들어졌어.
텐트 치는 것 같은데?
광야에서 계속 이동해야 했기 때문에 성막은 이동하기 편하게 만들어졌어. 제사를 진행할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의 의상도 자세히 말씀해 주셨어.
난 모세의 형 아론.
우린 아론의 아들들. 제사의 종류는 아래와 같아.
엄청 많아.
이 모든 것은 1500년 후에 오실 예수님께서 하실 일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지.
예수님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기 위한 화목제물로 바쳐진 거야.
성소가 지어지고 하나님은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지.
하나님의 임재를 매일 보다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성막은 12지파의 중심에 위치했어. 그래서 이스라엘은 어디서든 늘 하나님의 임재를 보며 살았지.
애굽에서 400년간 살며 하나님을 완전히 잊었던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법과 질서를 새로 세워주셨어. 광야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한 학교와 같아.
네, 우리는 8월 달부터 해서 지금 출애굽기를 배우고 있죠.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어디까지 배워봤죠? 우리 모세가 어디에서 뭘 받았죠? 하나님한테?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어요. 그죠? 맞았어요. 우리 거기까지 배웠습니다. 자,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은 것과 그 십계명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우리 저번 시간에 예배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내산에서 십계명만 받았을까요? 아니죠. 그럼 뭘 받았어요? 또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죠? 바로 성막을 만들라는 명령 또한 함께 받았습니다. 자, 이래서 출애굽의 핵심은 바로 성막과 십계명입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같이 앞서서 영상으로 통해서 봤던 것처럼 오늘은 성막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자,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마치 보여주시는 것처럼 바로 아주 아주 구체적인 방법으로 제시해 주면서 성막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자, 출애굽기 25장 9절에 보면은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셨을까? 굳이 장막을 어떻게 어떻게 만들라는 이런 규칙을 정해주셨을까? 그리고 왜 그대로 만들라고 하셨을까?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하나님이 나는 유일한 신이니까 이게 잘난 척하고 싶어서 그랬을까요? 아니죠. 자, 그런 이유는 성막을 지으라는 것에 그 의미를 알아보면은 그냥 우연히 그냥 하나님이 하고 싶어서 그냥 우리를 귀찮게 하려고 그런 이유가 아니라 아무 뜻 없이 우리들에게 이러한 이러한 모양으로 이러한 길이로 이러한 재료로 이렇게 만들어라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우연히 심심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아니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직접 출애굽을 하게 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엄청나게 사랑하셨어요. 하지만 어때요? 여전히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뭘까? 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가장 기본적인 문제. 바로 죄입니다. 자, 사랑하면 어때요? 너무너무 자주 만나고 싶고 계속 계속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게 사랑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로 인해서 만나실 수가 없었어요. 사랑하지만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던 것입니다. 자, 구약 시대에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 있을까요? 있어요? 구약 시대에 없었어요. 그죠? 맞아요. 없어요. 왜? 왜? 왜 못 봐요? 하나님을 직접? 죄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인간을 직접 만나면 그들이 죽음에 이를까 봐 걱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친구와 같다고 말씀하신 모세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단다라며 출애굽기 33장 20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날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건 뭐겠어요? 뭘 해결해야 되겠어요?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이렇게 죄가 없는 상태에서 인간들을 만나시겠다는 의지를 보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정결한 상태로 하나님을 만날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임재할 특별한 텐트. 텐트 그게 뭐죠? 성막이죠. 성막을 그래서 짓게 하신 것입니다. 자, 성막은 다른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거룩한 성전, 성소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여호와의 집, 또 회막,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장소를 말하고 있어요. 언약궤가 있기에 그 증거의 장막, 법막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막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뭘 줬어요? 어떤 건축물을 만들려면 그냥 눈대중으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짓나요? 우리 앞에 건물을 지을 때 보면 건설자들이 뭘 펼치고 건물을 짓고 있죠? 맞아요. 설계도를 보죠. 맞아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주셨어요. 재료와 방법, 또 구체적으로 그 장소가 하는 일들을 직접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십니다. 근데 모세는 이 모든 것을 혼자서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자신이 없었어요. 자, 그 일에 그는 전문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이 제시를 했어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특별한 재능을 가진 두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바로 누구? 누굴까요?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어요. 이 두 명의 리더가 성막을 제조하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으로 자, 성막을 만든 사람이 이제 있어요. 그럼 뭐가 이제 필요하겠어요? 설계도를 보고 할 사람은 생겼어. 그럼 뭐가 필요하죠? 재료가 필요해요. 뭘로 만들 거예요? 자, 모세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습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뭐뭐뭐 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친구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도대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자입니까? 막 노예 생활을 하다가 출애굽했는데 이런 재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을까요? 자, 광야길을 가는 동안 이스라엘은 어때요? 먹을 것도 입을 것도 부족했습니다. 또 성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 지으면, 그래서 아, 이렇게 어려울 때 왜 지으라고 해? 나 가진 것도 없는데, 나 지금 당장 먹을 것도 부족한데 왜 이렇게 지으라고 할까? 그냥 하나님이 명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어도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조금 먹고 살기 편할 때, 내가 재정적으로 풍부할 때, 그때 성전 지어도 늦지 않잖아.
다들 백성들은 이러한 생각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고급 비단을 준비하래요. 염소의 가죽을 준비하래요. 홍색 자색실을 준비하래요. 이게 다 준비할 수 있어요? 이들 중에서 이 값진 것을 내놓는다는 거는 엄청나게 힘든 일이었어요. 쉬운 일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 광야는 모든 것이 부족한 곳이었어요. 모든 것이. 풍부한 곳이 아니고 모든 환경이 좋은 곳이 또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 편하게 여행하는 것보다, 밥 먹고 잠자는 것보다 이 일을 당장 하라고 명하신 것이에요. 이 일을 하기 위해 이스라엘은 무려 2년의 세월을 시내산 근처에서 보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왜 주님은 이스라엘에게 왜 이런 것들을 내놓으라 하셨을까? 목재와 가죽 제품과 금과 은을, 모든 재물을 왜 바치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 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지금 상황이랬어요? 노예였기 때문에 가지고 온 게 하나도 없다고 했죠. 부자가 아니라고 했어요. 자, 하지만 출애굽 직전 이상한 일이 있었다는 걸 우리 친구들, 만약에 그동안의 출애굽기 이야기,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자, 애굽의 장자가 모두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떻게 됐죠? 어떤 일이 일어났었죠? 모르겠어요? 자, 마지막 10가지 재앙, 마지막 재앙이 뭐였어요? 장자의 죽음이었죠. 모든 첫째 것들이 다 죽었습니다. 가축이며 사람이며. 자, 그랬을 때 이제 이스라엘에게 이집트인들이 제발 이제 나가달라, 여기서 그냥 떠나달라고 하면서 스스로가 내가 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라고도 하지도 않았어요. 이집트인들이 스스로가 그 재물을, 본인들의 재물을, 보물을 내어놓으며 이걸 갖고 제발 여기서 떠나세요 라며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출애굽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가 있었냐면 금도 있었고요, 은도 있었고요, 값진 폐물과 보물들을 갖고 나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그것을 사용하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준 것을 또 왜 뺏어가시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더 큰 이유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그 가진 소유들을 왜 내놓으라고 하셨을까? 그 이유는 모든 자들이, 거기에 속한 이스라엘 백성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일에, 성막 짓는 일에 참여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 이유는 뭐냐면 자기 재물, 자기가 소중히 여기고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값진 것들을 드려야 자기들이 성전이 소중한 걸 알고 내가 마음을 또 그곳에 둘 수 있고 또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집에 다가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이렇게 백성들이 자기 것을 들여서 성전을 지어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수많은 기술자가 몸으로 헌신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그리고 그 외에 모든 백성들은 이렇게 물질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백성들이 이 헌물이 어느 정도까지 헌물을 했는지 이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36장에서 3절에서 7절을 보시면 백성들이 너무 많이 가지고 와서 그만 가지고 오라고 부탁하는 장면도 나오고 있어요. 이미 필요한 물건을 쓰고도 남을 만큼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자, 이렇게 수많은 사람의 헌신으로 지어진 장막. 그렇다면 어떻게 생겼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목사님이 저번에 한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성막 체험을 한번 가고 싶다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죠? 목사님이 신학생 때 이곳을 한번 체험한 적이 있었어요. 정말 이 실제 그 모습 그대로 축소해서 만들어 놓은 곳인데 시간이 되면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함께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예배 가운데서는 목사님이 물두멍까지만 설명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공과 시간에 목사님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성막 담장, 이 성막이 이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보이세요? 하나님이 명하신 그대로 지은 게 이 모습입니다. 자, 성막 담장에는 유다 지파 쪽으로 문이 있었어요. 무려 10m가 너비가 되는 아주 큰 문이었습니다. 그 문을 지나 들어가면 뭐가 보이냐면 성막의 뜰을 만나게 돼요. 자, 성막문 이방인 뜰 보이시죠? 뜰이 있습니다. 자, 뜰에는 뭐가 있냐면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어요. 자, 번제단은 죄 사함을 받기 위해 제물로 바쳐진 동물을 태우는 곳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바로 이것을 번제단을 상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사장이 양이나 소를 잡아서 어떻게 했어요? 구약시대 제사 방법 어떻게 한다고 했죠? 가축인 동물에게 머리에 안수해서 죄를 전가한다고 했어요. 그쵸? 맞아요. 그러면 우리의 죄가 그 동물한테, 가축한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 가축을 각을 뜨고 또 태우고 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그 동물들을, 가축들을 사용한 것이었어요. 자, 이것이 바로 죄를 속하는 장소입니다. 제사장들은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렸어요. 여기서 회개하기 원하는 백성이 오면 그때마다 또 번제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물두멍이 있어요. 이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동물을 죽이고 나서 손이 더럽혀졌겠죠. 그렇기 때문에 손과 발을 깨끗이 닦는 곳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죄를 깨끗이 씻어달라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죄를 다시 한번 깨끗하게 하는 곳이 물두멍입니다. 그래서 물두멍은 회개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소뜰을 지나서 성막으로 들어가면 또 방이 두 개로 나뉘고 있는데 이 두 개의 공간이 바로 성소와 지성소였어요. 이렇게 성소는 아직 지성소로 들어가기 전 단계의 공간으로서 이곳에는 떡상과 촛대 그리고 분향단이 있습니다. 어때요? 이것만 봐도 하나님의 섬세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물두멍을 지나 번제단을 지나 성소도 또 나눠져요. 지성소와. 이렇게 또 진설병 상도 있고 등잔대의 의미도 있고 분향단의 의미도 있습니다. 또 언약궤도 있어요. 자, 목사님 그림만 좀 이렇게 촛대예요. 분향 등잔대, 또 언약궤 이렇게 있어요. 분향단과 언약궤가 있습니다. 이거는 나머지 부분은 우리 공과할 때 목사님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요. 자, 출애굽기 25장 22절 말씀을 보면 내가 거기에서 곧 언약궤 위에 있는 그룹 사이의 속죄판 위에서 너를 만나줄 것이다. 내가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의 모든 계명을 줄 것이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가 성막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불꽃이 빛나는 놀랍고 신비로운 장소가 드디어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성소에는 오직 누구만 갈 수 있어요? 대제사장만이 1년에 딱 한 번 들어갑니다.
대속죄일이라는 날에 백성의 모든 죄를 속하기 위해서 대제사장들이 들어가서 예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궁금한 거 있지 않아요? 그러면은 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성막을 직접 가르쳐 주신 대로 그 성소에서 예배를 하지 않는 걸까? 우리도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을 지나서 이렇게 성막 안으로 들어가서 이게 가축들에게 그 죄를 전가해서 왜 이러한 제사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안 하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 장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 제사장, 대제사장도 없이 왜 번제단이며 진설병도 없고 등장대, 촛대도 없고 이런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바로 그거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번제의 희생, 우리가 그 가축의 죽음을 대신할 수 있는 그 죽음을 누가 대신해 주셨어요? 바로 예수님이 대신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자신의 외아들을 주셔서 더 이상의 그런 제사를 드리지 않도록 단번에 죽으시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예수님을, 그 독생자 아들을 희생 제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린 더 이상 소를 잡고 양으로 제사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그런 제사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직접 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자, 이렇게 회개 기도를 하기 위해서 목회자를 통해 통할 필요도 없고 비둘기나 곡식이 없어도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인간을 만나기를 원하셨어요. 왜? 나와 함께하자. 나는 너와 영원토록 함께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도와 예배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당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찾는 자, 구하는 자, 함께 하나님 자신 만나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 우리 친구들 잊지 마시고, 우리 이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성전, 그 성막, 우리가 그 안에서 늘 하나님을 만나고 음성을 듣고 대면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